인앤드림 건물사자에서 호텔매매 모텔매매를 준비 중이신 분들을 위해 좋은 매물을 찾는 방법과 사례를 무료로 알려드리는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세미나 커리큘럼으로는 첫째, 호텔 모텔 수익성 분석, 둘째, 매입 사례 및 실매물 분석, 세 번째는 내게 맞는 매물 결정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며 마지막으로 질문과 답변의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세미나 참석자분들에게는 특별히 이승래 본부장과의 일 대일 맞춤 상담 서비스를 일 회 제공해드립니다. 교육 일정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서울시 중구 세종대로 삼십구 상공회의소회관 오 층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호텔, 모텔, 부동산 매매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 모두 무료로 참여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홈페이지 또는 전화 접수로 받고 있습니다. 호텔, 모텔, 부동산 매물 찾기부터 내게 맞는 매물 구하는 방법까지 이 모든 노하우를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